오 분에 이십 분 정도 범위 내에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강사님은 다 아시는 박선생님, 박, 일어서 주세요. 박성진 스님, 예. 다 아시죠? 예. 예. 네. 그 내용 여기 와서 인사드리시고, 예. 여기 박수 한번 크게 박수해 주세요.
제목이 특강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예, 그야말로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강의길래 예, 이렇게 아마 궁금해 여기실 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걸 다 가지고 계실 줄로 믿어요. 그러나 예, 제가 오십 부밖에 준비를 못했어요. 근데 한 팔십 분이 계시기 때문에 예, 가지고 계시지 않는 분, 가족 두 분이 오신 분은 하나만 가지시고 예, 다른 분에게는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에, 첫 번째로 에, 다섯 가지 소원, 제목이 다섯 가지 소원, 영어로 말하자면 Five Wishes, 또 다른 말로 쉬운 말로 말하자면 생전 유언서입니다. 여러분들이 유언서에 대해서 잘 아시죠? 유언서는 뭡니까? 내가 죽은 다음에 나의 재산 또는 어떤 어떤 것을 이렇게 해다오 하고 죽은 다음에 필요한 것인데, 이것은 죽은 다음이 아니라 살아 생전에 있을 때, 내가 숨이 끊어지기 전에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에, 이제까지는 옛날에는 없었죠. 이 미국 사회에서도 이거 이천칠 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에, 지금 현재까지 미국 사람들은 약 팔백만 명이 이걸 아주 선풍기, 네, 아주 인기 속에서 이걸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인 사회에서는 아직 아시는 분이 좀 얼마 안 돼요. 그래서 꼭 우리 노인들, 네, 노인들에게는 특히 예, 우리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께서는 꼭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이걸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에, 그럼 어떤 사람이 이 책자가 필요하냐? 에, 대개 미국 사회에서는 십팔 세 이상은 누구나 다 이걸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젊은 사람들도 필요하냐? 젊은 사람들도 갑자기 사고를 당했을 때, 또 어떠한 그 자기 생각지도 못한 이런 이변이 생겼을 때에 젊은 사람도 필요하죠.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 가서는 그 확률이 높아지죠. 이것을 사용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에, 어떤 사람은 아, 나는 지금 건강한데 내 건강 아주 지금 건강한데 이거 필요 없어, 이렇게 혹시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은 그러지 않습니다.
대개 이런 말을 들어보시죠. 아이, 엊그제 건강한 사람이 벌써 돌아가셨어? 이런 말 듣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갑자기 나도 모르게 에, 이런 그 질병이 생길 수가 있지요. 뇌졸중이라든지 또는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양로원에 있다가 갑자기 에, 의식을 잃어버렸을 때, 이럴 때 이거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병원에 갈 때마다 이걸 가져가는 게 아니라 어떤 때 필요하냐면은 내가 나의 생명이 위독할 때 이것을 에, 준비해 놨다가 그때 병원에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것을 작성을 해가지고 에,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잘 찾을 수 있는 곳에다가 보관해 놓습니다. 이 책자들. 그러면은 에, 내가 병원에 가서 의식을 잃어버리고 담당 의사나 외래 의사들이 당신은 더 이상 오랫동안 살 수 없다. 네, 최한 생명을 가지고 있다. 이럴 때 이게 필요한 겁니다. 근데 내가 의식을 잃어버리면 나의 의견을 말할 수가 없죠. 이때 대리인을 선정을 해가지고 그 대리인이 나 대신 이걸 갖다가 의료진하고 상의해서 갑작스러운 위험한 상태를 갖다가 병원에서 치료받는 거예요. 그래서 실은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에, 이 다섯 가지의 소원은 글자 그대로 나의 소원이 다섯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 이걸 자세히 말씀드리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 짧으니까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원은 나 대신 내가 눈을 뜨고 듣지는 하지만은 내가 나의 의사를 표명할 수가 없다. 말할 수가 없어요. 이럴 때 대리인을 선정하는 겁니다. 그럼 대리인은 어떤 사람을 선정하냐? 나의 아내, 나의 남편, 또 아들, 친, 친척, 친구. 내가 가장 믿을 수 있고 내가 위급한 당시에 빨리 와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대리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주로 어, 자기 아들이나 어, 가족들 이렇게 많이 선정을 하죠. 그러나 어, 여기에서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의료기구를 보급해주는 사람, 나의 에, 질병을 위해서 어, 여러 가지 기구라든지 에, 또는 어, 의료기구를 갖다가 어, 도와주는 사람은 안 돼요. 또 어떤 사람이 안 되냐면은 대리인 선정에 열 사람 이상 선정했으면 안 돼요. 그러나 가족은 관계없습니다.
내가 가장 믿을 수 있는 한 사람뿐만 아니라 세 사람을 결정합니다. 이거 자세히 읽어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는데, 에, 제일 소원자의 대리인을 한 사람, 그 다음에 두 사람, 세 사람. 왜 그렇게 세 사람 하냐? 선정했지만 그 사람이 멀리 이사 갈 수도 있고 갑자기 나보다 먼저 갈 수도 있고, 이런 경우를 위해서 제이, 제삼 대리인을 갖다가 선정을 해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소원 이는, 두 번째 소원은 뭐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두 번째 소원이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가 의식불명이 돼가지고 마음대로 내 의사를 통하지 못할 때, 의사하고 말을 하지 못할 때, 이때 에, 나, 내가 어떠한 방법으로 치료를 받겠다. 이것이 세 가지로 나와 있어요. 내가 위급한데 나 생명 연장 치료를 갖다가 받을 필요가 없다. 두 번째는 받긴 받되 이것이 에, 별 신통한 일이 생기지 않고 증상 완화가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은 내가 할 필요 없다. 네. 되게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만약에 뇌졸중에 걸려가지고 의식불명이 됐다 할 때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걸 갖다 미리 내가 의식이 영롱할 때, 마음대로 의사하고 통할 수 있을 때 가족하고 상의해서 이걸 작성해 놓는 겁니다. 그때 필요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요것만 가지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비상시에 이정시로 병원에 갔다 갑시다. 의식불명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의료진도 간호사들도 어떻게 할지를 몰라요. 그때 이게 필요한 거예요. 그때 빨리 대리인, 첫 번째 대리인 연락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병원에 와서 의사 의료진들하고 상의해서 처치를 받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그 세 가지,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더 이상 의사들이 더 이상 내 생명 연장 치료에는 잠깐 필요하지만은 내가 오랫동안 살기에는 이거 적당치 않다. 이럴 때에서는 필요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있는 일 여기서도 가끔 있습니다. 에, 그런 상의가 없이 의료진에게 맡겨버리면은 자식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무조건 우리 아버지 어머니 오래 살도록 해주십시오. 이렇게 원하거든요. 네. 대부분 그, 그 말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의료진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대로 해서 시행을 해요. 네. 뭐 한 달, 두 달, 석 달 이렇게 오랫동안 육 개월까지는 괜찮은데 이것이 육 개월 넘어서 일 년, 이 년, 삼 년, 어떤 분들은 오 년, 십 년까지 간 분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거 다 갚아야 되잖아요, 우리들은. 물론 어르신들은 메디케이드 에이비하고 메디케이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거의 다 커버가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는 분들은 자기 있는 돈 다 까먹고 심지어는 몇십만 불 돈이 나오니까 집까지 팔아서 이러고 결국 자기는 어떻게 돼요? 그대로 소생하냐면 그게 아니라 결국 가요, 자기 자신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불쌍한 가족들만 어렵게 만드는 이런 결과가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자세히 읽어보시면은 에, 알 수가 있는데 한 번 딱 읽고는 잘 이해가 안 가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진지하게 읽으신 다음에 거기에 간단해요. 체크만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어떤 게 있냐면, 아, 내가 병원 치료받는데 편안하게 가기 위해서 이런 어떤 마사지를 원한다. 이거 나와 있거든요. 필요치 않으면 그걸 꺼버리면 돼요. 이게 필요한 게 다 나와 있는데 내가 필요치 않는 건 꺼버리고 그대로 대리인 선정해놓고 그리고 증인 두 사람 세우고 내가 사인하면 법적 효과가 나타납니다. 만약 우리들이 이대로 시행을 안 했다 하면 내가 sue도 할 수 있어요. 대리인이. 이렇게 권한, 막대한 이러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아, 나 건강하니까 그러니까 필요 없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 자기 자신이 이런 위급한 경우에 닥칠지 모르니까 이걸 꼭 한 번씩 작성을 해가지고 가족이 찾을 수 있는 곳에다가, 깊은 데 놔두시면 안 돼요. 장롱 속에 놔두시면 안 돼요. 가족들이 쉽게 찾을 수 있는 데다가 이걸 보관해 놓으시고 위급할 때 이걸 가져가시면 됩니다. 항상 병원에 가져가는 건 아니에요. 네. 내 생명이 위독할 때, 네. 의사들이 이렇게 말했을 때에 이걸 병원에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법적 효과가 그대로 나타납니다. 에, 뭐 제가 말씀드리자면 한이 없는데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일이 있고 하게 되면은 서재필 센터나 또는
죽을 때 이거 필요.
김병관 회장님에게 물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잘 생각해서 한 번씩 꼭 장바구니 꽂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지금 강사 선생님, 지금 가져오신 팜플렛가 부족한 것 같은데 앞으로 여기다 좀 더 보내주실 수 있습니까?
아, 요거요. 네네. 여기 저 뒤에 보시면요. 에, 그 연락처 전화번호도 있어요.
여기 있는 사람은 할 수 있지만 없는 사람은 못 하잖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더 다음에.
그러니까 네네.